안녕하세요, 우천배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업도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협회에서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기 때문에 국내 PAT 행사를 시작합니다. 2025년 3월 28일 에콜리안 제천에서 드디어 첫 시합을 시작합니다. 오전에는 PAT, 오후에는 구두 자질평가 필기시험을 통과하시고 저녁 교육을 받으신 분에 한해서 자격증 발급을 원데이 피니쉬 행사로 당일날 지급을 해드리는, 시간과 비용을 아끼고 회원분들의 니즈를 적극 반영해서 3일 행사를 하루 만에 끝내는 퍼펙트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합격 기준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절차 이런 것들은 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2급 티칭 프로 남녀 일반 같은 경우는 6타, 시니어 같은 경우는 50세 이상 남녀 10타 이내에 합격 기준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셔서 3, 4, 5, 6으로 가지 마시고 3월 달에 한 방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해서 나와주시고요. 좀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자격증을 따시고 협회 활동하실 수 있도록 유튜브, 페이스, 인스타, 틱톡, 네이버 블로그, 기타 등등의 모든 채널을 가동해서 홍보하고 많은 인원을 모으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협회장이었고요. 3월 28일 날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